이쪽으로 바짝 오세요. 저기 소리가 들려야 되니까 이쪽으로 와. 여기 앉아. 예수님이 누구한테 세례 받았어요? 세례자 요한한테 받았죠. 세례자 요한이 살던 곳이 여기서 가까워요. 꿈낭 공동체가. 그래서 우리가 사해 있죠. 사해. 여기서 사해가 가깝거든요. 요 끝물이 이제 사해잖아요. 이 요르단의 끝물이. 근데 사해 옆에 세례자 요한이 살았던 꿈낭 공동체가 있어요. SNF라고 수도자처럼 금욕하면서 결혼 안 하고 살았던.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전까지는 여기가 세례터라고 얘기가 안 됐었어요. 어딘지 몰라서 어디라고 얘기했었냐면 갈릴리아 호수 댐 옆에, 댐 바로 밑에 요르단강 초입을 세례터라고 얘기했고 거기서 많이 했었는데 교황 요한 바오로 2세께서 다녀가시면서 여기가 세례터 맞다 이러고 확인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완전히 실은 새로 단장되고 만들어지고 저쪽에도 만들어지고 저쪽 건너편은 어느 나라라 그랬어요? 요르단이에요. 요르단. 여기 요 강을 건너서 저긴 요르단, 여긴 이스라엘이야. 그래서 이 군인들이 지키고 있잖아, 왼쪽에. 이건 이스라엘 군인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르단강에서 세례자 요한한테 세례받았고 실제로 세례자 요한이 여기서 세례를 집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맞고, 그럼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받은 그 내용이 우리가 마태복음 3장에 있죠. 3장에 보면은 어디 갔어요? 세례자 요한의 설교가 있죠. 그래서 세례자 요한이 어디에서 설교했냐면 여기서 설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3장을 쭉 읽어보도록 하죠. 3장 끝까지, 3장 1절부터 제목 시작.
세례자 요한의 설교.
그 무렵에 세례자 요한이 나타나 유다 광야에서 이렇게 선포하였다.
회개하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요한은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바로 그 사람이다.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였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요한은 납관털로 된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둘렀다. 그의 무기는 개와 흰 띠였다. 그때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요르단 지방의 모든 사람이 그에게 나아가 자기 죄를 고백하며 요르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그러나 요한은 많은 사두개인과 사두가인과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독사의 자식들아, 다가오는 진노를 피하라고 누가 너희에게 일러주더냐. 회개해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우리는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모시고 있다고 말할 생각일랑 하지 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데 하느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녀들을 만드실 수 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아 있다. 좋은 열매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찍혀서 불 속에 던져진다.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시다. 나는 그분의 받침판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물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또 손길을 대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시어 알곡은 곳간에 모아두시고 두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자, 그래서 여기서 실은 세례자 요한이 쿰란 공동체, 그 에세네파라 그랬죠. 에세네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정치 또 로마 권력과 골탁해서 속되게 사니까 아예 예루살렘을 떠나서 아예 이 광야에서 먹을 것도 없는 이곳에서 금욕 생활을 해서 결혼도 안 하고 풍요롭게 살지도 않고 뭐 들꿀과 메뚜기를 먹고 살았다, 뭐 잘 먹었겠네, 그게 아니고 최소한의 양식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아주 고심극기하면서 살고 또 세례자 요한이 또 나름대로의 말씀과 권위가 얼마나 있었던지 예루살렘에서 여기가 얼마나 멀어요, 그죠? 얼마나 먼데도 여기까지 세례 받으러 왔다는 거예요. 온 유다 사람들이 일로 몰려와서 세례자 요한에게 회개의 세례를 받았고, 세례자 요한은 사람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아주 야단치고 회개를 행실로 보이라고 이렇게 야단을 치셨죠. 그런데 이 회개의 무리, 세례의 무리 속에 조용히 누가 스며드냐 하면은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13절부터 17절까지 예수님께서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데 그 장소가 어디라고요? 이곳이라는 거예요. 이곳. 그래서 이곳에서, 그런데 옛날에는 이렇게 물이 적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갈릴레아 호수를 댐으로 막았죠. 그리고 전부 뽑아 쓰죠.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지금 보기에 너무 초라하고 좀 안타까울 정도로 세례받으면 오히려 오염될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물이 탁하죠. 그러나 옛날에는 그 정도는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실은 지금을 생각하지 말고 그 당시에 수 인산일을 이루는 세례자들 속에 예수님이 조용히 들어오셨는데 어떻게 세례 받으시는지 13절부터 17절까지 세례를 받으시다. 제목부터 시작.
세례를 받으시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래아에서 요르단으로 그를 찾아가셨다. 그러나 요한은 제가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선생님께서 저에게 오시다니요 하면서 거부당을 받았다. 예수님께서는 지금은 회개하십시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마땅히 모든 의로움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제야 요한이 예수님의 뜻을 받아들였다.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셨다. 그때 그분께 하늘이 열렸다. 그분께서는 하느님의 영이 늑대처럼 당신 위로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 그리고 하늘에서 이렇게 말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네, 여러분들 지금 제가 형광펜으로 칠하라 그랬더니 일부분만 칠했는데 그게 아니고 그 장 전체를 다 칠하라는 거예요. 전체를 다. 그래 전체를 다 칠해놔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성경을 다시 읽을 때, 아, 이때 우리가 요르단강 세례터에서 이렇게 칠했었구나. 지금 제목만 칠할 필요도 없고 장절 전체를 다 칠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나중에 그게 또 살아난단 말이죠. 그래서 성경을 그렇게 아낄 필요가 없어요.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실천하는 게 더 중요하지. 이건 뭐 책상 위에 곱게 모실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칠하라는 거예요. 다. 앞으로도. 그래서 이제 여기서 세례를 받으셨죠. 그 다음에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요? 유혹을 받으시죠. 40일간 단식 기도를 하시죠. 그래서 4장이 광야에서 유혹을 받으시던데 오늘 우리가 그 유혹받은 산에도 간단 말이죠. 유혹받은 산에. 그래서 이제 유혹받은 산으로 가는데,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자 13절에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그때 시작.
그때 예수님께서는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래아에서 요단강으로 그를 찾아가셨다.
자, 여러분들 갈릴레아에서 여기까지가 갈릴레아 호수에서 여기까지 우리가 버스로 2시간 가까이 왔죠. 이렇게 먼 길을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발걸음을 하신 게 아니고 큰 마음을 먹고 여기까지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세례를 받으시고 유혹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12절, 4장 12절을 한번 봅시다. 시작. 4장 12절.
예수님께서는 요한이 잡혔다는 말을 들으시고 갈릴래아로
자, 다시 뭐 이렇게 맞춰서 못 읽어. 12절, 13절 시작.
예수님께서는 요한이 잡혔다는 말을 들으시고 갈릴래아로 물러가셨다. 그리고 나다렛과 즈불론과 납달리 지방 호숫 있는 카파르나움으로 가시어 자리를
자, 이제 퍼즐이 연결이 되죠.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아에서 이리로 오셔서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세례를 받으신 다음에 40일 동안 단식 기도를 하시고, 그 유혹의 산, 시험산에서 시험을 받으시고, 그리고 요한이 잡혔다는 말을 들으시고 갈릴리아로 가셔서 카파르나움에 자리를 잡으셨다. 아까 어제 우리가 카파르나움 어디에 자리 잡으셨다 그랬어요? 베드로의 장모의 집에 우리가 미사 드렸던 그곳이죠. 거기서 자리를 잡고 그 주변에서 복음을 전하셨던 그러한 과정들을 우리가 이제 쭉 연결이 되죠. 그런 면에 있어서 실은 여기는 세례를 받은, 예수님의 세례받은 세례터라고 교황청에서, 교황께서 직접 와서 미사를 봉헌하시고 여기 맞다 하고 이렇게 선언하신 장소. 그 이후 지금 여기에 이런 게 막 생겨나는 거예요, 지금. 이런 지가 몇 년, 지어지기 시작한 지가 몇 년 안 됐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이 세례를 받는데 이 사람 뭐 천주교 신자들이냐, 아마 정교회 신자들일 거예요. 정교회. 정교회도 뭐 그리스 정교회, 아제르바이잔 정교회, 정교회 나라마다 이렇게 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아마 세례 갱신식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는 뭐, 자, 우리도 뭐 그냥 들어갈까요? 이렇게 웃는다고 우리는 웃는다. 그런데 저 사람은 당연히 들어가는 거라서. 이게 차이라는 거예요. 이게 차이. 우리 오 선생님은 갈릴레아 호수 깨끗한 데 들어갔는데, 여기 정작 예수님이 받은 여기 요르단강은 지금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실은 정말 예수님이 세례받은 그곳이 그곳이라는 게 중요해요. 외적인 것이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는 상당히 이렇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제 우리가 차 타고 올라갈 때 젊은 사람들이 걸음으로 타볼산 올라가는 거 보셨죠? 걔들이 어느 나라 아이들인지 알아요? 러시아예요, 러시아. 러시아 애들이 그걸 다 러시아에서 와서 걸어오고, 그리고 오자마자 무릎 딱 꿇고 바닥에 입 딱 맞추고 나서 그리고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정말 이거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아주 깊은 신심이 이렇게 자라나고 우러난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어제 그 애들 모습을 보면서 거룩한 변모라 그러죠. 거룩한 변모. 아마 걔들이 예수님이 거룩하게 변모되셨듯이 아마 걔들도 거룩하게 변모돼서 갔을 거예요. 내면이 속된 마음에서 아주 거룩한 마음으로. 그래서 실은 우리의 행동이 뒤따르지 않는 머릿속으로만 왔다 갔다 하는 신심은 거룩하게 변모시키지 못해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투신할 땐 투신하고 헌신할 땐 헌신하고 그 다음에 내 마음과 정성과 또 모든 것을 다할 때 그 거룩한 변모가 일어난다는 말이죠. 그런 면에 있어서 실은 우리가 아직 신심이 일천하다는, 이게 신심의 깊이가 별로 두텁지 않다는 거예요. 작은 거에 흔들리고 이런 외적인 이런 것에 흔들리고 이런 마음들, 더더군다나 나의 중요한 것이 어떤 희생으로 요구될 때는 아주 그냥 인간적인 성과를 팍 드러내는 이러한 일들이 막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거는 참 신심이 아직 멀었다는 증표예요. 그런 면에 있어서 실은 우리가 여기 세례 받으러 오는 이런 사람들의 모습들, 그 진지한 모습들 한번 우리의 순례의 모습과 이 사람들의 순례의 모습이 얼마나 다른지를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그렇게 변화될 수 있기를 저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기도하고 본받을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자, 여기서 요 정도 마치고요. 우리가 아래 내려가.